생일이라고 해서 이런 고양이 머리띠를 들고 여자 고객님 네 분이 오신 적이 있어요. 딱 머리를 하고 심지어 꼬리까지 <laughs> 꼬리까지 해서 유니폼을 딱 입어서 걸그룹인 줄 알았어요, 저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박기환이고요. 스물아홉 살, 직업은 캐디입니다.
캐디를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어, 캐디를 하게 된 계기는 원래 골프랑 캐디를 아예 모르고 있었는데 그 뉴질랜드 워홀을 제가 일 년 삼 개월 정도 갔었어요. 서프로님을 뵙고 그 골프를 하신다고 하셔서 캐디에 대해서 직업을 들었는데 그때 코로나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골프장이 호황이고 또 캐디라는 직업이 또 괜찮다고 봐서 그때부터 캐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캐디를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느 지역에서 지금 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대구 쪽에 구니오펠 씨씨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 스케줄은 어떻게 되실까요?
캐디라는 직업은 하루 스케줄을 따지다기보다는 이게 날씨에 대해서 일이 되냐 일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장마철에는 일이 많이 안 되고요. 겨울같이 추울 때도 일이 좀 안 되는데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일이 좀 많다 보니까 그때는 하루 스케줄이 거의 골프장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쉬는 날은 뭐 집에서 쉬거나 아니면은 스크린 골프 치러 가거나 그런 스케줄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여름에는 일이 많다고 들었는데
예, 생각보다 더워도 골프 치는 사람은 많더라고요. 추울 때는 안 치는데 더워도 골프는 치는 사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하루에 새벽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일 부, 이 부, 삼 부 총 이렇게 해서 새벽부터 밤까지 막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열두 시 넘어서 끝날 때도 있어요. 이 코스가 많이 막히거나 그날 진짜 팀이 너무 많을 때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와, 쉽지 않네요. 겨울에는 일이 얼마 없는데 소득이 많이 못 벌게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아, 그쵸. 캐디는 진짜 일당제기 때문에 일이 없으면은 그만큼 소득도 없다고 보면 되죠. 겨울엔 조금 그 땡긴 거를 풀면서 좀 놀고 <laughs> 이런 느낌이죠. 겨울이 어떻게 보면은 캐디한테는 방학입니다.
약간 학생들 느낌으로
예, 학생들 느낌으로는 겨울방학이 좀 길죠.
길고 거의 뭐 백수라고 봐도 되겠네요.
예, 그래서 보통 캐디들은 시즌 때 바짝 벌어서 겨울에 놀러 가거나 가족들하고 그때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 같아요.
이제 캐디를 하시다 보면은 인상 깊었던 일이 있으셨나요?
네네. 아, 아, 캐디 하면은 다양한 사람들을 진짜 많이 만나게 돼요. 그래서 재밌던 일도 많고, 그 힘들었던 일도 많고, 고객에 따라서 제 그날의 기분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막 유쾌하고 그런 고객들이 있으면 저도 같이 유쾌해지고, 골프에 진심에서 막 안 맞거나 막 그런 화를 내고 그러면은 아, 저도 좀 이게 나 때문인가라는 생각도 들게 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일단 인상 깊었던 거를 하나 생각하면은 생일이라고 해서 이런 고양이 머리띠를 들고 여자 고객님 네 분이 오신 적이 있어요. 딱 머리를 하고 심지어 꼬리까지 <laughs> 꼬리까지 해서 유니폼을 딱 입어서 걸그룹인 줄 알았어요. 저는 걸그룹 네 분이 딱 오셔가지고 골프를 치는데, 처음 딱 저 인상을 봤을 때는 아, 이렇게 꾸미고 오면은 인스타 촬영을 하고 막 골프보다는 노는데 조금 더 정신이 팔려 있겠구나 싶었는데, 심지어 그분들이 잘 쳤어요. 그분들이 잘 쳐서 저는 즐겁게 일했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한 세네 홀 지날 때까지는 컨셉이라고 머리랑 꼬리까지 하고 열심히 했는데, 한 다섯 홀 때부터는 이제 골프에 스코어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거 다 벗어던지고 불편하다 하면서 이거 왜 하는데 하면서 재밌게 쳤던 것 같고, 기분 좋아서 팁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캐디라는 직업이 팁을 많이 받는 직업인가요?
팁은 그날 고객님들의 기분에 따라서 좀 정해지는 것도 있고, 제가 또 어떻게 맞춰주느냐에 따라서 받는 건데, 제가 예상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버디 나오면은 좀 만 원씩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그날 버디가 많이 나오면은 버디 많이 나온 만큼 돈을 많이 받나요?
고객마다 다른데, 이게 버디 나온 만큼 주는 고객도 있는데 버디 첫 버디만 딱 주는 팀들도 있는데, 보통은 첫 버디만 주는 팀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번 코로나 계기로 많은 젊은이들이 이제 엠지 세대라고 하죠?
네. 네.
엠지 세대들이 골프로 많이 유입이 됐다고 하는데 캐디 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분들도 많이 보셨나요?
그쵸. 네네. 아, 젊은 사람들 많아요. 저, 저보다 어린 친구도 필드 나와서 골프 치는 사람도 많고, 젊은 사람이라고 해서 엠지 세대들을 안 좋게 보는 게 많잖아요, 요즘 보면은. 근데 젊은데도 예의 바르고 오히려 친근하게 해서 재밌게 해주는 사람도 있고, 진짜 엠지 세대처럼 막 치는 사람도 있긴 해요. 유쾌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엠지 세대들은.
아무래도 팁을 많이 받았을 때는 얼마 정도까지 벌어보셨나요?
네. 홀인원이 나왔을 때가 제일 많이 받는 거죠. 근데 홀인원을 제가 받은 경험 중에 네 번이 있는데, 십만 원 이렇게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홀인원 보험이 있잖아요. 저희가 홀인원 보험을 가입하신 분이 홀인원 할 경우에 막 삼십만 원 주시거나 막 오십만 원까지 받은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날은 진짜 아, 일 다 했다.
짐 싸고 집에 가야겠다.
<laughs> 어, 진짜 집에 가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죠. 그래서 끝까지 마무리해야지 홀인원이 인정되는 거기 때문에 라운딩은 끝까지 합니다.
맞습니다. 홀인원 했다고 집에 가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아, 홀인원에서 라운딩을 맞춰야 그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혹시나 홀인원 했다고 땡 하고 집 가면은 못 받습니다.
<laughs>
인정이 안 돼요.
네, 그쵸. 그날 그냥 기분만 좋은 거예요.
<laughs> 그러면 팁을 제일 적게 받았을 때는 혹시 얼마 정도 받으셨나요?
<laughs> 아, 팁을 안 받는 게 제일 적게 받은 거죠. 팁을 안 받는 경우도 있는 거죠. 딱 골프 캐디피, 저희 골프장은 십사만 원이에요. 경기권에서 어느 골프장은 십육만 원인 것도 있다고 들었어요. 우리나라가 캐디피도 캐디피인데 그 동남아 가면은 카트비는 안 낸다고 들었는데, 여기 저희는 카트비도 내고 캐디피도 내고, 그 다음에 심지어 필드 값도 만만치 않죠. 한 번 나가면 삼십만 원은 깨진다고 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제가 캐디를 처음 했을 땐 경력도 없고 노하우도 없다 보니까 고객들한테 욕을 조금 먹었던 것 같아요. 신입 캐디다 보니까 라이도 살짝 볼 줄 모르고 그럴 경우에는 욕을 좀 먹었습니다. <laughs> 아, 지금은 그래서 예, 욕을 먹은 거죠.
욕을 먹은 거죠? 욕을 한 게 아니죠?
야, 욕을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 근데 이게 또 보여요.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 고객이 잘못 쳤다는 게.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예, 이제 보는 눈도 생기고 노하우가 쌓이다 보니까.
이런 일 처리 같은 게 또 능숙하게 또 올라가기도 하고.
네, 그렇죠.
예.
이제는 전 당당하게 말하죠. 고객님 퍼터 열리셨어요. 고객님 땡기셨어요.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죠. 이게 보이니까 제 실수가 있더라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 오히려 고객들이 열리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아, 그럼, 그럼요.
생각보다.
아마추어 분들인데 프로들은 오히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쵸.
예. 자기 탓.
프로들은 다 자기가 직접 보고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캐디를 하시게 되셨는데 골프도 치신다고 들었어요.
음. 네네.
골프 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골프를 친다고 말은 해야겠죠? 제가 취미생활로 스크린을, 스크린 치는데 처음에는 골프를 배우면은 캐디할 때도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골프를 배웠는데 이게 치다 보니까 재미가 생기고 의욕이 생기니까 스크린을 치게 되는 것 같아요.
스크린을 자주 치셨나요?
한창 이게 재미있을 때는 좀 자주 쳤는데 시즌 때 같은 경우에는 잘 못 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 캐디들은 라운딩도 자주 나갈 수 있다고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네. 비수기 때 많이 나가죠. 일하는 골프장에서 위에 티 시간이, 빈 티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때 근무가 안 되면은 거기서 빈 티에 가서 치기도 하죠.
기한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골프장 복지가 하루 중에 팀이 중간에 비어 있을 때 동료분들이랑 같이 해서 라운딩을 가시는 거죠?
그쵸, 동료분들.
외부인하고는 같이 껴서 못 가시는 거죠?
아, 외부인은 같이 못 껴요. 외부인이랑 같이 갈 거면은 캐디도 적당한 비용을 내고 가야죠.
어, 그러면은 기한 씨 같은 경우는 라운딩 갔을 때는 베스트 스코어가 몇 개고 스크린에서 칠 때는 베스트 스코어가 몇 개인가요?
라운딩에서는 전 스코어를 세진 않아요. 제가 라운딩에서는 잘 못 치기 때문에 스크린 세지 않고 스크린에서는 그래도 팔십 대 초반에서 구십까지 치는 것 같습니다.
오, 그래도 생각보다 잘 치시네요.
생각보다는 잘 치죠. 처음 배웠을 때 알았으니까 그때는 뭐 스크린에서도 막 백이십 개 이렇게 쳤었죠.
백이십 개가 뭐예요?
얘기하면은 백이십 개 <laughs> 너무 너무 그 다 말하지 말고.
<laughs> 프라이버시를 좀 존중해드리겠습니다.
예, 존중 안 한 것 같은데.
앞으로 이제 골프를 이제 얼마만큼 잘 치고 싶은지.
아, 골프를 치는 건 진짜 잘 치고 싶죠. 제가 치다 보면은 몸이 안 따라주거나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도 현실적으로 딱 가능한 목표, 스크린 싱글부터 일단 목표를 잡고 그 다음에 라운딩 팔십 타를 두 번째 목표를 잡겠습니다.
네. 오, 상당한 포부가 강하시네요.
아, 해봐야죠.
그러면은 제가 조만간 성현 씨랑 저랑 친구랑 한번 조를 한번 맞추겠습니다.
네. 아, 저 한번 맞춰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팁 받으시면 꼭 저금통에 넣어오세요.
<laughs> 그날 제가 다 내면 되는 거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어서 오겠습니다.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캐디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캐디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조언이나 그리고 이건 정말 했으면 좋겠다, 이건 정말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예, 아니면 꿀팁이라든지 이런 거 좀 한마디씩만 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음, 네. 일단 캐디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자신을 살짝 놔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많이 벌려고 하는 거니까 자신을 좀 내려놓고 일을 최대한 많이 해봐야지 느는 거거든요. 처음에 돈 조금 벌었다고 해서 빼지 말고 일단은 일을 최대한 많이 해보세요. 감이 올 겁니다. 아, 이 정도 벌었으면 괜찮다 하지 마시고 일단은 할 수 있을 만큼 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건 정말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한 가지만.
돈을 그만큼 벌었다고 해서 캐디분들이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술도 많이 먹고 차도 사고 사치품도 엄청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술도 많이 먹고 차도 사고, 예, 그쵸. 캐디 처음 시작하면은, 특히 어린 나이 시작하면은 그쪽에 돈을 많이 쓰는데, 예, 나이는 늙어가고 이게 캐디 수입이 오르지 않거든요.
뭐
이게 대기업 이렇게 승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 수입 그대로 계속 몇 년 이어가는 거니까 너무 과하게 사치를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급이 되지 않고 목돈을 모아라.
네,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캐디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떤 식으로 어떤 루트를 통해서 가는 게 제일 좋나요?
네. 아무런 지식이 없기 때문에 캐디 세상을 통해서 캐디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게 캐디 세상을 통해서 가는 것도 좋지만 만약에 지인이 있다면은 지인을 통해서 그 골프장에 들어가서 교육을 받으면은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그게 좀 힘들다 싶으면은 캐디 세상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캐디 세상을 통해서 시작하는 것도 괜찮다. 네.
구독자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박기한 캐디님께서 도움을 많이 주실 겁니다.
네. 제가 드릴 수 있을 만큼은 제가 최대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